제, 자, 어, 갈까요? 갑시다. 아, 저 강의가 조금 많다 보니까 제가 저번 주에는 그 여러분들한테 좀 피곤하다 힘들다 막 그러지 않았나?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 건강 그 진단이 좀 나왔어요. 나왔는데 이제 그 제 그 위랑 십이지에 이제 좀 문제가 있대요. 그래서 병원을 또, 너 왜, 왜 웃어, 이 지집애야. 내가 문제가 있대요. 그랬더니, 어, 막 이러면서 미소를 짓는데, 그, 그, 헬리코박터균? 아시죠? 뭐, 헬리코박터 프로젝트 윌, 뭐 이러면서 하잖아. 그, 이게 꽤 오래됐어요. 이게 자꾸 재발하는데, 이제 신경성이에요. 신경성인데, 이게 언제 걸렸느냐? 이거 혹시 여러분들 새벽에 벽 긁어보신 분 있습니까? 너무 아파가지고, 아, 막 이러면서 제가 응급실 다 세 번 갔었거든. 옛날에. 이게 언제 걸린지 아세요? 고삼. 고삼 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고삼이 원래 이게 피부가 안 좋아지고, 이게 사람이 이게 막 그 밥도 잘 못 먹고, 스트레스를 받고, 막 윤기도 없고 이래야 돼. <laughs> 근데 여러분 너무 좋아. 굉장히 좋아. 사실 잠이 안 오거든. 막 무섭고 두렵거든요. 떨어지면 어떡하지? 나 어떻게 떨어지면 어떡하지? 막 이런 엄청난 생각이랑 막, 막, 막 그랬어서. 그래서 이제 그때 좀 걸렸고, 뭐, 흡연도 많이 했죠. 아, 저는요, 저, 저희 당시 나이에, 요즘에는 뭐 어린애들도 많이 피우고 그러는데, 저는 제 당시 나이에 꽤 빨리 시작했어요. 저는, 아, 저는 뭐 중삼 때부터 했으니까. 예, 이거, 이거 뭐, 그, 아, 괜찮았어. 뭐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그러면서 또 저 회장단이었고, 부회장하고, 반장하고, 공부 잘했다고. 나 괜찮았다는 사람이야. 놀 때 확실히 놀고, 야, 나, 야, 댄싱 팀도 들어갔던 사람인데, 뭐, 춤추고 싶어서. <laughs> 참나. 그 공부하겠다 마음 먹고 또 한 오십 며칠을 집 밖으로 안 나갔죠. 그러니까 겨울방학 내내. 이건 내가 반드시 박살낸다. 좀 그런 게 있어요, 제가. 할 때 확실히 하고, 놀 때 확실히 하는데, 그때 고삼 때 너무 스트레스 받은 거야, 내가. 그러다 이제 밥 못 먹고, 이거 하고, 그 형들 잘못 만나서 그래. 동네 형들한테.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했는데, 그때 걸리고 그러는데 이제, 어, 대학 들어가니까 싹 완치가 돼요. 아, 진짜로, 진짜로. 그래서 막 얼굴에 모두 나고 그랬어. 신경성 모로 막 도들도들 나고 막 그랬다고. 좀 보시다시피 백옥 같은 피부잖아. <laughs> 근데 아니, 대학 들어가시면 많은 게 해결되는데, 근데 이게 그 요즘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막 그래가지고 다시 이게 제발 좀 더 어, 집중치료를 받아야 된대요. 제가 왜 이렇게 다시 재발됐을까요? 여러분이죠. <laughs> 너희들. 아유, 근데 조금 이제 낮았어요. 오늘은 괜찮죠? 괜찮아 보이죠? 아니에요? 오늘 괜찮아 보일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개새끼들 두고 보자, 씨. <laughs> 자, 가볼게요. 갑니다. 구십사 번부터. 요 내용도 잘 보셔야 되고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동사를 잡는 겁니다. 동사 뭡니까? 오케이, 잘 잡았어요. Looks. 이 정도, 이 정도 지금 구십사 번 때 들어오시면 보면서 즐기셔야 돼요. 모르는 단어는 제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이 문장의 주어는 뭐가 됩니까? Someone. 그래서 단수기 때문에 looks에 s가 붙었고요. 이때 to는 전치사입니까? to부정사입니까? 오늘 앞타임 들으셨던 분들은 나와야죠. 전치사입니까? to부정사입니까? 그렇죠. To me. 오케이? 그러니까 이때는 얘가 뭐가 되겠어요? <laughs> 얘는 자동사야, 타동사야? 자동사죠. 그러니까 보다가 아니라 뭐뭐처럼 보이다가 되겠죠? 이해 가시겠어요? 오케이? 아, 좋아. 그럼 who 관계대명사. 오케이. uh, authors까지 이렇게 되네요. Someone who reads only newspaper books by contemporary author. 자, 이 정도 되셨으니까 직독식으로 가시는 방법도 이렇게 돼요. Someone, 누군가가, 자, 이런 것들을 직독식으로 만약에 가게 되면 누군가가 있는데 근데 그 사람은 이렇게 연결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마치 and처럼 다 연결해도 돼요. 그러니까 직독식으로 하면 누군가가 있는데 근데 그 사람은 reads only newspaper, 오직 신문만을 읽고요. 그 다음에 books by contemporary author. 이 contemporary라는 건 두 가지 뜻인데요. 동시대란 뜻이 있고 이 con자가 붙어버리면 함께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tempo라는 말은 나중에 time이란 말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함께 있는 시간대, 동시간대라는 얘기야. 동시대. 그리고 지금 우리 시대는 어떤 시대? 현대죠? 현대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contemporary author, 현대 작가에 의한 책만 읽는데 근데 그 사람은 이렇게 연결해도 됩니다. 오케이? 정통독해를 하면요. 현대 작가에 의해서 현대 작가에 의한 책과 오직 신문만을 읽는 누군가는, 됐죠? 뒤에서부터 a nearsighted person, 근시안적인 사람처럼 나에게 보여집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이 글은 뭐에 대해서 쓴 거예요? 책을 읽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오케이? 자, 이 작가는요, 신문, 그 다음에 현대, 그, 현대 작가에서 쓴 글을 읽는 사람을 긍정으로 봤습니까? 부정으로 봤습니까? 부정으로 본 거예요. 자꾸 그렇게 그것만 현대적인 것만 읽지 마라. 그럼 결국 이 얘기는 어떻게 추론이 가능합니까? 고전을 읽으라고 얘기를 하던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구십오 번 And what a person thinks on his own without being stimulated by the thought and experience of other people is at best insignificant and monotonous라고 문장이 연결고리가 돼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보셨을 때 어씨, 뭐 이렇게 복잡해. 자, 그러면 반드시 뭘 먼저 해야 된다? 동사. 이 문장의 동사는 뭡니까? 아, 그렇죠. is죠. 오케이? 여기서 여러분이 조금 아셔야 되는 건 내가 그 전에 이 at best에 대해서 써준 적이 있습니다. 기억하십니까? 기억하십니까? 꼭 구별해야 되는 두 가지. At least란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at most와 at best 이렇게 있다. 그럼 여러분이 보셨을 때 얘를 보게 되면요. 얘를 보게 되면 형태적으로 보게 되면은 긍정의 의미 같지만 얘는 부정적 뉘앙스로 기껏해야 해요. At least는요. 적어도 이와 같은 상대적 개념을 갖습니다. 알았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What a person thinks on his own without being stimulated, uh, stimulated by the thought and the experience of other people. 이 문장이 그러면 is의 주어는 뭐예요? 어? 이 앞에 있는 거 전부 다겠죠. 그러나 지금 여러분이 보다시피 what이겠죠? 이 정도 하셨으면. 뒤에 물음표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그럼 what이 결국은 관계대명사이자 주어이자 선행사를 포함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a person thinks. 어떤 사람이 생각해요? On his own. 그 자기 자신의. 그 다음에 without being stimulated by the thought and experience of other people. 이렇게 되네요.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문장은요, 직독을 하게 되면 상당히 위험해요. 뭔 말인지 모를 수 있어. 정통으로 꼭 들어오시는 게 좋죠. 그래서 다른 사람의 경험과 생각에 의해 자극을 받지 않은 채. 됐어요? 자기 자신만의 것으로 a person thinks, 생각하는 것은, 됐어요? Is at best, 기껏해야 insignificant, 의미가 없거나 단조롭습니다. 모노라는 말이 붙어버리면요. 잘 들어. 모노는 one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그거 있지. 집에서 어, 티비는 다 있을 거예요. 집에. 리모컨도 있죠. 거기 이제 모노, 스테레오 이런, 이런 거 있죠. 없나? <laughs> 모노라는 게 이제 하나고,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알잖아. 이런 거. 우리 예, 저 국어 같은데 모놀로그 뭐 이런 거 있잖아. 모놀로그가 뭐야? 독백이잖아. 혼자 하는 얘기.
Monotonous. 하나의 목소리만 갖고 계속해. 단조롭지. 얘들아, 밥 먹자. 같이 놀자. 집에 가자. 단조롭잖아. Monotonous. 이거, 이, 저기 뭐야. 심정, 감정, 분위기 이런 데서 많이 나오는 선택지야. 됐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 뭐 하라는 거야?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경험을 갖다가 반영하지 않고 네, 자기만의 생각 방식으로만 하는 놈은 해봤자 별다른 의미가 없는 거다 이거야. 예? 다른 사람의 생각이라든지 경험을 바탕을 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겠죠? 됐어요? 어, 혹시나 하고 물어봅니다. 물론 뭐 여러분들한테 기대는 안 하겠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혹시 예습 배우신 분? 야, 역시 역시 모범생들은 해오는구나. 그죠? 그죠? 예습? 근데 선생님 예습 저 한 개 했습니다. 죽여버린다. <laughs> 그건 예습이 아니야. 찝쩍거린 거지. 선생님 최소한 저 열 개 이상 했습니다. 자, 그래요. 지금 하신 분은요, 꼭 원하시는 대학을 가실 거예요. <laughs> 예, 어, 물론 안 해오신 분들도 자기가 원하는 대학 갈 수 있어요. 네, 언젠가는요. 언젠가는. 내가 말 안 해도 해라. 그래야 이해가 가고 용례가 된다, 이놈들아. 자, 그래서 계속 연결돼요. 이 문장도 그런 건데 구십육 번입니다. 여기서도 내가 중요하게 얘기할 게 있어. We owe it to a few writers of old times that the people in the Middle Ages could slowly free themselves from ignorance. 이거를 내가 해석을 지금 어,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제가 강의를 해드리는데 가끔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오는 친구들에게 이거 한번 해석해봐 해서 내주는 문장이 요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거 되게 이해를 못합니다. 제가 해놓고도 막 뭐지? 그래서 이제 이때 사실은 필요한 게요, 바로 구문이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때 owe A to B라는 것을 알고 있었으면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owe A to B는 뭐죠? A는 B의 덕택이다. A는 B의 빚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자, 잘 봐. 잘 봐. 여러분들 우리 구문, 아마 십 배속 구문 독해는 지금 하고 계실 거예요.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진주어, 가주어, 뭐 it을 이용한 거 이런 거 나오지 않습니까? 그때도 제가 설명해 드리지만 결국 진주어, 가주어를 만드는 이유는 뭐예요? 대갈장군인 놈을 정상인으로 만들겠다는 얘기였죠. 그럼 진목적어, 가목적어 만드는 목적, 이유는 뭐죠? 진목적어, 그럼 지금 진목적어, 가목적어 안 들어갔니? 거기 같은 파트인데? 들어갔죠? 아, 구문독해. 구문독해 진목적어, 가목적어도 나와. 야, 그럼 너네 일 번 봤니?
안 봤어? 어, 나 진짜, 야, 너네 너무 멋있어. 아, 진짜 인생 막 사는 것 같아. 어, 이상한 새끼들이야. 진목적어, 가목적어는 뭐겠어요? 목적어가 열나 기니까 진목적어, 가목적어는 거의 다가 그 오형식 구조예요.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만들다는 거야? 이렇게 정상인으로 만들겠다는 얘기죠. 다시 말해서 이 목적어가 열나 길어. 이걸 뒤로 돌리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거를 it으로 가목적어를 만들겠다는 얘기지. 어? 이게 그런 케이스예요, 지금. 이게. 그래서 이게 가목적어고 얘가 진목적어예요. 얘가. 얘가 진목적어인데 이 진목적어가 뭐로 들어왔어? 자, 잘 봐. 이렇게 들어온 거야. 진목적어가 자, we owe. 이게 이렇게 된 거죠. We owe. 이렇게 대놓고 that부터 the people in the middle people middle age could slowly from themselves from ignorance to a 어머, 이게 few writers 이렇게 된 거야, 이게. 응? 그러니까 이 목적어가 졸라 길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it으로 놓은 거예요. 목적어가 문장으로 들어와 버렸어. 너무 길게. 오케이? 물론 이것도 <laughs> 정통 독해를 하게 되면 다 되긴 돼요. 되긴 되는데 만약에 owe A to B와 진목적어, 가목적어를 갖고 있으면 굉장히 쉽게 의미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는요, 안 되면 이제 뒤에서부터죠. The people in the Middle Age, 중세에 있던 사람들이 could slowly free themselves from ignorance. 무지로부터 그들 스스로를 천천히 자유롭게 했다라는 것, 했다라는 것을 몇몇 오래된 작가들의 덕분으로 생각합니다. 또는 덕택인 것입니다. 또는 빚지고 있습니다. 오케이? 우리는 옛날 사람들이 스스로를 갖다 무지해서, 그래서 이제 스스로 깨가지고 이 사람들이 했던 운동들이 뭐겠어요? 중세 사람들이 스스로가 아, 무지로부터 깨어나가지고 에, 똑똑, 그러니까 계몽돼가지고 했던 운동들이 있었잖아. 그게 무슨 운동이야? 시민운동이나 그런 거지. 그래서 뭐 권리총화, 권리장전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들이 똑똑해가지고 나온 거지 뭐. 그런 것들이 바로 옛날 고대 작가들의 덕분이다 이거예요. 이해 가시겠어? 어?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 뭐 얘기하는 거야?
클래식. 클래식을 읽어야 된다 이거야. 고전을 읽어야 된다 이거야. 어? 고전 읽는 사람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역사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특히 이제 한국사 되게 좋아하는데 재밌지 않니? 아, 난 되게 재밌어. 어, 재밌어. 아, 좀 읽어봐. 그리고 여러분들 사회생활을 하실 때 기본적으로 뭐 여학생들도 마찬가지고 남학생들도 그렇고 꼭 읽어야 되는 책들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뭐예요? 삼국지잖아. 삼국지 한 열 번 읽어보신 분 있나요? 기본적으로 이제 직장생활이나 뭐 할 때는 삼국지는 열 번 읽어야 된단 말이 있어요. 읽을 때마다 그 의미가 바뀌어지고 새롭게 다가드는 게 고전이에요. 삼국지는 워낙 등장인물이 많아서 좀 그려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저는 고전을 좀 많이 읽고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어쨌건 지혜가 많이 담겨져 있죠. 여기서도 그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고전을 읽어라. 오케이? 되셨니? 네. 자, 그 다음에 구십칠 번입니다. 구십칠 번도 만만치 않아요. 조금, 조금 있으면 백 번이 넘어가겠죠. 언제까지 여러분들이 공부 안 하는지 볼게요. 이제 곧 있으면 이것도 끝나요, 여러분. 잘해주세요. 정말 부탁드립니다. 구십칠 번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국의 언어 정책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건데 여기서도 아주 중요한 구문이 하나 있어요. 이게 공부하신 분들 또는 열심히, 어, 뭐지? 그렇죠. 이게 딱 입에 붙어야 돼. When it comes to, 오늘 앞타임 들어봤던 분들 기억하실 텐데 When it comes to 아이엔지. 그렇죠. 이때 to라는 건 결국은 뭘 얘기합니까? 전치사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공부를 안 한 놈들은 뭐라고 해석해요? 그것이 올 때 미쳐버리는 거예요. 이걸 아는 사람들은요. 뭐뭐에 관해서라면. 이런 게 이제 관용적 구문이죠. 오케이? 음. 자, 그래서 the United States remains an underdeveloped country when it comes to language skill. 금방 쉬워요. 이런 거. 이거 알고 있으면. 자, 미국이란 나라는요. 언어에 관해서, 언어 기술에 관해서라면 underdeveloped country, 저개발 국가로 남아 있습니다. 간단해요. 그러니까 미국의 지금 언어 정책은 좋다, 나쁘다. 나쁘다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요.
구십팔 번. Meanwhile, the United States States seek to eliminate these same skills among ethnic minorities by reducing existing bilingual programs. 이것도 한 문장인데요. 자, 이 문장의 주어 동사는 간단했어요. The United States가 주어고 seeks가 동사입니다. 뭐뭐를 추구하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나머지는 전부 다 후치수 구조를 갖고 있다는 얘기겠죠. Among이라는 건 대표적인 전사구입니다. Ethnic minorities. 그 다음에 by 전사구, reducing existing bilingual programs. 자, 여기서 모르는 단어 있습니까? 혹시? 자, 하나씩 따져보죠. Meanwhile이라는 건 한편, 미국은요, 미국은, 자, existing이라는 건 존재한다라는 얘기인데, 결국 존재하고 있는 이런 뜻으로 현존하는 이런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by라는 말이 붙어버리면 원래 by란 말은 two가, two를 얘기해줘요. 오케이? 그래서 두 개다. 그래서 bicycle. 두 개의 어, 자전거가, 바퀴가 두 개 있다. 그래서 bilingual, 이중 언어예요. 이중 언어 프로그램, 즉 현존하는 이중 언어 프로그램을 줄여줌으로써 among ethnic minorities, 민족적 소수자들 사이에, 즉 소수 민족 사이에, 됐어요? These same skills, 이와 같은 똑같은 기술들을 eliminate, 제거하려고 노력합니다. 제거하려고 합니다. 제거하려고 하는 걸 찾습니다. 됐어요? 그러니까 뭔지 모르지만 이 문장 앞에서는 어떤 게 있어야 됩니까? 반드시? 그렇죠. Same skill. 어떤 스킬이 있어야 돼요. These라는 지시어가 붙었기 때문에. 오케이? 근데 그 기술들은 하나 이상이겠죠. 왜요? These란 말과 skills가 복수 형태니까 여러 가지 앞에 기술이 있었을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미국 언어 정책이 잘못됐다 이거야. 해외 이주자들한테 영어만 쓰라고 강요한다는 얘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언어의 다양성이 무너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의 말들에 대해서 더 발달돼가지고 미국이 더 좋아질 수 있는데 언어를 갖다가 단일화시키는 거는 좀 잘못된 것이다 라고 비판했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내용 이해 가시겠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계속 연결되죠. 구십구 번까지. 자, 이거 이딴 식으로 해석하면 안 돼. Instead of, 대신에 focusing on immigrants' disability in English. 영어에 이주민들의 무능력에 초점을 맞춘다. 이딴 식으로 해석하면 이거 미친놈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보다시피 instead of 다음에 쉼표가 있다 없다? 없죠. 만약에 쉼표가 있다라면 대신에 이렇게 얘기해도 되지만 지금 이거는요. 요게 쉼표가 있어. 뒤에 있는 걸 포함해서 instead of야. 오케이? 그러니까 요거죠. 요거를 포함하는 것 대신에, 즉 영어에 있어 이민자들의 무능력에 초점을 맞추는 대신에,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이주해 온 애들이 영어를 잘 하겠어요? 못한단 말이야. 근데 그 영어를 못하는 거에 자꾸 초점을 맞춘단 말이야. 그거 대신에 why not encourage? 자, encourage 나오면 기본적으로 뭐가 튀어나와? encourage? L to be. 오케이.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겠죠. 그래서 why not? Why not? 왜 안 됩니까? 자, 의문문이 나오면 구십오 퍼센트 다 뭐라고? 수상 의문문. 반어법이야. 왜 안 됩니까? 지금 왜 격려 안 합니까? 격려해라. 이런 얘기예요. Why not encourage them to maintain their abilities in their mother tongue? Mother tongue이 뭐예요? 엄마의 혓바닥, 즉 모국어죠. 오케이? Why they learn English? 즉, 왜 그들이 learn English? 영어를 배우는 영어를 배우는 대신에 mother tongues, 그들의 모국어에 있어서 그들 능력을 유지하도록 왜 격려를 안 합니까? 왜 자꾸 영어만 하라고 지랄이냐? 걔네 모국어도 되게 필요한 얘기인데. 그죠? 그 지금 세계화라든지 국제화 시대에서 미국 같은 경우는 어때요? 미국 시민들은 가만히 있어도 사실 맘만 먹으면 제이 외국어, 제삼 외국어, 제사 외국어 쉽게 배울 수 있다고. 그렇잖아. 그러니까 내 친구들이 이제 제가 그 제일 저기 했던 많이, 그 제일 많이 저기 한 데가 이제 서부 지역, 그러니까 아, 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 이쪽이 이제 해외 이주자들이 많거든. 내 친구가 이제 내가 한번 얘기했죠. 제가 그 내가 이제 왜 유학을 가게 됐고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 아, 안 했어요? 어, 제가 총 맞아 죽을 뻔한 얘기도 안 했고? 진짜? 어, 그럼 아, 안 할 거예요. 되게 재밌는데. 진짜 재밌어. 정말 막 경찰 뜨고 난리 났었어, 그때 막. 그냥 단순하게 그냥 옆에 한번 쳐다봤는데 이 새끼들은 막 끝까지 찾아오고 막 따라오고 막, 난 내 친구 새끼가 제일 개새끼였어, 이 쌍놈 새끼가. 내 친구 새끼 옆에서 이렇게 운전하고 있고 나는 뭔지도 모르고 그 유학까지 삼 일이야. 삼 일째. 날씨 졸라 더우니까 반바지에 슬리퍼 신고 딱 차에 앉아 있었는데 내 친구 새끼가 여기 있었고 저녁에 멕시칸 동네였어. 근데 이 신호등에 옆에 차가 딱 섰어. 근데 우리 한국에서는 어떻게 돼? 아무도 없는데 옆에 차가 서니까 궁금해서 봐, 봐야 되잖아. 어, 봤어. 내가 뭐 잘못했어? 그걸 봤어. 근데 이 새끼가 문을 딱 열어서 What the fuck you 막, 막 욕해. What do why you look at me? 막 뭐, 뭐라 그래. 내가 뭐 영어를 할 줄 알아? 그래서 가만히 있었어. 고개 돌리고. 근데 내 친구 새끼가 성격이 있어. 그리고 이 새끼가 뭐, 뭐 어쩌, 뭐, 뭐 얘기를 해. 그러니까 뭐 이 새끼가 막 뭐라고 막 이러면서 에프유씨케이가 막 나와. 마더도 붙어 있어. 그러니까 이 새끼도 또 내 친구 새끼도 가만히 있질 않아. 뭐, 아이씨, 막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뭐, 근데 나는 가운데 있잖아. 지금 가운데 있었다고. 근데 이 새끼가 갑자기 이걸 드는 거야. 나 처음 봐서, 와! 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와! 뭐 할 말이 없어. 근데 내 친구 새끼 더 웃겨.
Fuck you! 하더니 막 엑셀을 받고 막 나가는 그 이 새끼들 계속 따라와. 이야, 아무것도 안 보여. 그리고 여러분들 티비 꺼지고 나면 우웅 하는 소리 있죠? 그거밖에 안 들려. 그냥 우웅 하면서 난 뒤졌다. 난 뒤졌다. 난 뒤졌다. 계속 이 생각만 했어요. 계속 이 생각. 그러다 경찰 떠가지고 헤어졌어요. 헤어지던 이 새끼가 어디 그 숲 같은 데 딱 가가지고 야, 담배 더 펴. 그래서 피는데 야, 담배가 들어가냐 이 새끼야? 그런데 이 새끼 말이 더 무서워. 내 친구 새끼가 야, 걔는 쫌팽이 새끼들이야. 그러더니 쏠 새끼면 아까 쌌어. 그 말이 더, 아, 그 말이 얼마나 총기, 진짜 총기가 많아요. 내가 나중에 그거 말고 내가 오락하다가 막 바닥에 누운 사건, 와, 별의별 사건 얘기해줄게. 막 헬기 뜬 사건, 정말 무시무시한 나라야. 근데 어쨌건 왜 갑자기 그 얘기가 나왔지? 그 이제 왜 나왔지? 이 얘기가? 내, 내 미국 얘기 하다가 왜, 왜 나왔어 이거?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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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새끼가 걔가 이제 미국에서 태어났는데 한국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메리칸인데 얘가 삼 개 국어 정도를 해요. 그 정말 부럽더라. 영어하고 그 다음에 저기를 잘했어. 일어. 재팬타운 쪽에서 일을 좀 했었고 스페인어. 스페인어. 요걸 좀 잘했어요. 어? 이 쌍놈 새끼 아주. 근데 스페인어 중에서 이제 안 좋은 얘기들. 욕. 이 새끼한테 스페인 욕 다 배웠어 내가. 세계에서 빨리 배우는 게 욕이죠. 어? 막 pinche puta 막 이러는 거. 그래서 나 다 알잖아. 뭐 길거리 이 새끼 나 이상한 데 데리고 다녔어. 맨날 그냥 길거리 가가지고 야 못다 못다 그런데 막 이러면서 지들끼리 막 얘기해. 그거 알고 보니까 대마초야. 이 개새끼 이러면서 음 그거 그거 막 그래서 아 이 미친 새끼 이러는데 현실이다. 길거리 널려 있어. 진짜로. 야, 그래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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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이 정말 그 원래 그러잖아요. 외국 생활하면 애국자가 된다고. 정말 대한민국 돌아가고 싶었어요. 너무너무 그립더라. 처음에 싫어서 갔거든. <laughs> 처음에 싫어서 갔는데 정말 순댓국 먹고 싶었어요. 순댓국 먹고 싶고 막 저, 저기 했었어. 근데 어쨌건 그런 경험들이 좀 있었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때 나 영어 못했지. 뭐 내가 뭘 할 줄 알아. 근데 이제 영어만 써야 되니까 여기서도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비난하는 그런 글이 되겠습니다. 됐어요? 아, 이게 또 이제 백 번부터가 조금 쉽지 않은 얘기예요. 뭐, one size fits, 어, one size fits all strategy라는 어, 뭐 이런 이제 전문적인 경제 용어도 나오거든요. 음, 제가 볼 때는 여기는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쉬었다 가죠.